전설 챔피언 밤부스 팬더랑 신화 챔피언 가롤 챔피언 재조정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챔피언은 데미지 기반이 변신 전에는 HP, 변신 후에는 어택이었거든요. 근데 데미지 기반이 HP 플러스 어택 이렇게 둘 다 바뀝니다. 이거 한글로 번역한 걸 보겠습니다. 먼저 밤부스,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75% 확률로 2턴 동안 30% 속도 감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처음 공격 대상이 2개 이상이 디버프에 걸려 있으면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이 공격은 75% 확률로 2턴 동안 30% 속도 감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그 이후 이 챔피언에게 1턴 동안 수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디버프는 막거나 저항할 수 없습니다. 원래 속도 감소가 있었는데 확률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적 한 명한테 거는 게 50%, 모든 적한테 거는 게 40%였는데 요게 스킬까지 다 배우면 100%로 바뀝니다. 저기 디버프가 두 개가 안 되면은 속도 감소 디버프를 한 명한테 걸고요. 디버프가 두 개 이상 있으면은 모든 적한테 속도 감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확률이 올라가가지고 꽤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밤부스 특징이 스킬이 끝날 때 그 후 이 챔피언에게 1턴 동안 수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디버프는 막거나 저항할 수 없습니다. 요게 요 챔피언 특징입니다. 스킬 끝나면은 잡니다. 그리고 A2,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공격하기 전에 모든 아군에게 이 챔피언 최대 HP의 30%에 해당하는 보호막, 요거는 쉴드입니다. 쉴드 버프를 2턴 동안 부여합니다. 또한 모든 아군의 모든 버프 지속 시간을 1턴 증가시킵니다. 요거는 바뀐 게 없습니다. 원래 쉴드가 있었고요. 공격 후 공격이 약하게 명중하더라도 모든 적 버프 지속 시간을 1턴 감소시킬 확률이 75%입니다. 또한 이 스킬로 지속시간이 감소된 적 버프 하나당 모든 아군의 쉴드 버프 값을 3%씩 증가시킵니다. 이것도 거의 바뀐 게 없는데 쉴드 값 증가가 2%에서 3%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후 챔피언이 1턴 동안 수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디버프는 막거나 저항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똑같죠. 근데 여기 보면은 4턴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5턴이었거든요. 이게 4턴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스킬까지 다 배우면은 이게 3턴 쿨 쉴드로 바뀝니다. 기존에는 4턴 쿨이고요. 훨씬 좋아졌습니다. A3, 적을 대상으로 지정합니다. 먼저 모든 아군에게 2턴 동안 50% 명중률 증가 버프와 50% 공격력 증가 버프를 부여합니다. 그 후 모든 적에게 2턴 동안 약화. 이거는 약화가 아니라 위축 디버프입니다. 위축 디버프는 요게 걸리면은 약타로밖에 못 때립니다. 그래서 디버프도 못 걸고 데미지도 아주 약하고 그럽니다. 디버프와 50% 명중률 감소 디버프를 부여할 확률이 75%입니다.
약화 디버프, 요거 위축 디버프는 보스에게 부여할 수 없습니다. 대신 보스에게 2턴 동안 50% 공격력 감소 디버프를 부여할 확률이 75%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챔피언이 1턴 동안 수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디버프는 막거나 저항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5턴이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4턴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꽤 쓸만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속효과, 아군이 수면 디버프에 걸린 동안 아군에게 걸린 모든 디버프를 이 챔피언에게 75% 확률로 전송합니다. 부활 차단, 기절, 빙결, 공포, 진정한 공포, 도발, 석화, 양화, 양 디버프는 전송되지 않습니다. 확률이 올라갔습니다. 75%. 이 챔피언이 턴 시작 시 이 챔피언에게 걸린 모든 수면 디버프를 제거합니다. 그래서 수면을 하나씩 걸죠. 그거를 패시브가 제거를 합니다. 이 챔피언의 패시브 스킬이나 적의 공격으로 수면 디버프가 제거된 경우 이 챔피언의 모든 디버프를 저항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옮깁니다. 이 효과는 저항하거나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필요가 없었거든요. 거의 적한테 맞아가지고 수면 디버프가 다 없어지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는 적의 공격을 맞으면 모든 디버프를 저항이 가장 높은 적한테 옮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쓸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많이 바뀐 게 A1의 스피드 감소가 모든 적한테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스킬들이 다 3턴 쿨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꽤 쓸만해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롤을 보겠습니다. 가롤 오크 신화 챔피언입니다. 스킬 보면은 A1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공격하기 전에 대상의 모든 버프를 제거합니다. 이 공격이 약한 공격으로 적중하더라도 대상의 무작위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2턴 증가합니다. 이제 공격력에 따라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기존에는 모든 보호막, 쉴드 버프를 제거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바뀐 거는 모든 버프입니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공격력에 따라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예전에는 데미지 기반이 HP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변신 전이나 변신 후나 HP 플러스 어택입니다. A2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모든 적에게 1턴 동안 도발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디버프는 디버프 차단 버프를 무시하며 약한 공격으로 적중하더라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챔피언에게 3턴 동안 무적 보호 버프와 반격 버프를 부여합니다. 이제 피해량도 공격력에 비례합니다. 모든 적 도발, 이건 있었고요. 디버프 차단도 무시하고요. 약한 공격, 약타 떠도 디버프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턴 동안 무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불사 버프입니다. 불사 버프와 반격 버프를 부여합니다. 불사 버프는 있었는데 반격은 없었습니다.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꽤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맞으면은 가서 때립니다. 이제 피해량도 공격력에 비례합니다. 이거는 데미지 기반이 HP 플러스 어택이란 거고요. 그 다음에 A3 모든 아군의 모든 디버프를 제거하고 이 챔피언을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2턴 동안 50% 아군 보호 버프를 부여합니다. 또한 이 챔피언의 최대 HP의 30%에 해당하는 쉴드 버프를 모든 아군에게 2턴 동안 부여합니다. 이 스킬로 제거된 디버프 하나당 쉴드 값이 이 챔피언의 최대 HP의 3%만큼 추가로 증가합니다.
여기도 debuff 제거가 있거든요. 근데 기존에는 buff 차단만 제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debuff 제거하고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아군 보호는 있던 거고요. shield도 있었고, 근데 shield 양이 제거된 buff당 shield 양이 3%씩 추가로 증가됩니다. 좀 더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passive, 공격받으면 공격자에게 걸린 모든 buff의 지속시간을 1턴 감소시킵니다. 공격당 1회 발생합니다. 또한 이 챔피언이 공격받을 때마다 이 챔피언을 제외한 모든 아군의 체력을 받은 피해량의 50%만큼 회복시키고 이 챔피언의 체력을 받은 피해량의 25%만큼 회복시킵니다. 공격당 1회 발생합니다. 여기 불사 buff가 있죠. 아군 체력도 회복시키고 자기 체력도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아군 체력을 계속 회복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탑 코뿔소도 솔풀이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을 25%만큼 회복시키죠. 그래서 신생이랑 불멸 세트 입으면은 가능할 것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변신 후 A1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25% 확률로 공격을 반복합니다. 피해 차단, 데미지 차단 buff를 무시합니다. 이제 피해량이 HP에 비례합니다. 그리고 데미지 차단은 새로 생겼습니다. 아레나에서 데미지 차단 챔피언이 점점 많아지는데 이것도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해량이 HP에 비례합니다. 이거는 HP 더하기 attack입니다. A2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이 스킬의 피해량은 이 챔피언과 대상에게 걸린 buff 하나당 10%씩 증가합니다. 대상의 방어력 30%를 무시합니다. 이 챔피언이 대상보다 buff가 많으면 대상의 방어력 50%를 무시합니다. 이제 피해량이 HP에 비례합니다. 이 데미지 증가는 기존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방어력 무시는 buff가 많으면 방어력 50%를 무시합니다. 여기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더 세게 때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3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이 챔피언은 50% 확률로 아군과 협력하여 공격에 참여합니다. 이 챔피언은 HP가 감소함에 따라 더 많은 피해를 입힙니다. HP 1% 감소당 1% 증가. 이 챔피언은 HP가 감소함에 따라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HP 1% 감소당 0.5% 감소. 그리고 협력 공격이 기존은 25%였습니다. 그런데 50%로 바뀌었습니다. 꽤 자주 협공을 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피해량이 감소가 추가되겠습니다. 그래서 체력을 많이 잃으면은 받는 데미지도 감소가 됩니다. 더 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비밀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이 챔피언에게 debuff가 3개 이상 걸려있거나 HP가 50% 이하일 때 발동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 스킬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챔피언에게 걸린 모든 debuff를 제거합니다. 괜찮고요. 모든 아군에게 3턴 동안 50% attack 증가, 30% critical damage 증가, 30% critical rate 증가 buff를 부여합니다. 추가 턴을 부여합니다. debuff 제거하고 더 세게 buff를 건 다음에 추가 턴이 생깁니다. 그럼 이런 스킬 쓸 때 더 세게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씩 다 좋아졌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다 좋아졌어도 이게 데미지 기반이 바뀌었거든요. HP 플러스 어택으로 이게 어느 정도 세질지 그거에 따라서 챔피언 평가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기존보다 꽤 많이 세지면은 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부스, 팬더랑 가롤, 챔피언 밸런스 재조정, 챔피언 밸런스 패치가 있을 예정입니다. 요거는 3턴으로 바뀌어서 좋고요. 요거는 어택이랑 HP, 데미지 기반이 바뀌어서 데미지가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게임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